자, 지금 가이아 부스, 가이아 부스에 지금 콜로라도, 예, 개조 차량을 보고 계시고요. 위에 지금 텐트, 루프탑 텐트를 올린 상태고요. 음, 삽이 있네요. 네. 완전 야생, 야전에서의 어떤 wild life, 예, 그런 느낌으로. 음. 자, 루프탑 텐트 중 최고의 개방감, 사 인용 보야저, 예, 보이죠? 예, 보야저 이렇게 돼 있고요. 이백육십팔만 원. 음. 자, 사 인승 루프탑 지금 텐트를 보고 계시고요. 예. 자, 실내는 이렇게 돼 있어요. 약간 좀 지붕이 좀 어둡기 때문에 천장이 어두워서 실내 전체는 약간 어두운 느낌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거는 포드 레인저 같네요. 예. 포드 레인저 맞죠? 예. 자, 포드 레인저의 뒷부분을 개조한 차량을 보고 계시고요. 루프를 올렸고 지금 이제 위에 지붕을, 예, 좀 화물칸에 지붕을 얹은 상태고요. 포드 레인저하고, 예, 콜로라도는 미국의 대표적인 중형, 예, 스포츠 유틸리티 트럭이죠. 예, 대표적인 미국의 중형 트럭이고요. 우리나라로 기준으로 볼 때는 이제 큰, 예, 약간 이제 렉스턴 스포츠칸 같은, 예, 큰 차체로 들어가지만 미국 사이즈, 미국 기준에서 볼 땐 중형이죠. 미국은 훨씬 더 긴 그런 이제 차체를 가진 트럭들이 있기 때문에 실버라도라든가 지엠씨 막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거에 비하면 뭐 콜로라도는 작은 차체죠.
포드 레인저, 예, 운, 운동, 서스펜션 운동 성능이 상당히 좋은 거로, 예, 평가를 받는 차량이고요. 험로, 특히나 이제 험로 같은데 콜로라도는 조금 이제 고속도로 주행에 더 적합한 모델이고, 예, 레인저는 좀 더 오프로드에 맞는, 예, 뭐 그런 특성이라고 이제 많은 시승기들이 올라와 있고요. 자, 또 하나 이제 빼놓을 수 없는 게 이제 지프, 지프죠. 예. 지프는 차체는 매우 크고 튼튼해 보이고 터프한데 그에 비해서 실내 공간은 그렇게 넓진 않아요. 예, 실내가 좀 약간 작은 박스형으로 돼 있고, 음, 실내가 좀 좁아 보이는 이유는 이제 A pillar, 앞유리창이 좀 앞으로 좀 많이 뻗어나가 있어야 앞좌석이 더 넓어 보이는데, 앞유리창이 그냥 거의 수, 경사가 급하게 그냥 뚝 떨어지니까 앞좌석의 어떤 실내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 앞유리창이 좀 앞으로, 이제 사실 앞유리창을 더 앞으로 빼면은,
주최자 사무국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예, 안내 말씀이 있네요. 잠깐 쉬었다 멘트를 해야 되겠네요. 자, 이런 이제 경사가 이렇게 앞, 앞유리창이 급한 게 또 이제 벤츠는 지바겐, 지바겐이 또 이런 이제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멋을 위해서 어떤 시-, 공간 효율성을 좀 약간 포기한, 예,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뒤, 뒷부분이 이제 이렇게 화물칸으로 돼 있는 거는 이제 글래디에이터고, 어, 뒤, 뒷좌석이 이제 왜건형으로 해서, 예, 박스 형태로 연결이 되면은 이제 레니게이트죠. 뒷좌석에 앉아봤었는데 뭐 그렇게 넓진 않아요. 뒷좌석도. 이제 화물 공간은, 어, 콜로라도보다 더 넓어 보이는데요. 여기가 이 층 올라가는 곳. 디자인에 굉장히 신경을 쓴 모습이죠.
주최자 사무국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자, 전체적인 지금 <clears throat> 가이아의 지프 글래디에이터, 예, 튜닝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루프를 이제 접었다 내렸다 할 수 있고, 예, 전체적으로 이런 이제 외관을 가지고 있어요.